안녕하세요, 여러분. 자, 오늘 수업에서는요, 영어 단어 bend가 가진 진짜 느낌이 뭔지 한번 제대로 파고들어 보겠습니다.
자, 우선 사전적 의미부터 보면요. Bend는 곧은 것을 곡선이나 각도로 만드는 것이라고 나와 있어요. 근데 이게 어디서 왔냐면요. 옛날에 활을 쏘려고 나무를 이렇게 휘게 하잖아요. 바로 그 모습에서 나온 단어예요. 이 이미지가 오늘 수업에서 제일 중요하니까 꼭 기억해 주세요.
네, 바로 이 느낌이요. 곧은 것에 힘을 가해서 모양을 구부리는 것. 이 물리적인 이미지를 머릿속에 딱 넣어두세요. 왜냐하면 앞으로 배울 모든 표현들이 전부 다 여기서부터 출발하거든요. 좋아요. 그럼 가장 기본적인 예문부터 같이 한번 소리내서 읽어볼까요? 자, 첫 번째 문장입니다. Can you? 당신은 할 수 있나요? Bend. 구부리는 것을 this wire, 이 철사를. 그렇죠. 아주 잘하셨어요. 다음 문장도 한번 따라해 보세요. He bent down. 그는 몸을 숙였습니다. To tie, 묶기 위해서 his shoes, 그의 신발을.
자, 좋습니다. 지금까지는 철사나 우리 몸처럼 눈에 딱 보이는 것들을 구부려 봤어요. 그쵸? 그런데 규칙이나 진실처럼 눈에 보이지 않는 것들은 과연 어떻게 구부린다고 말할 수 있을까요?
이 두 가지 표현은요, 겉보기엔 비슷해 보여도 아주 미묘하고 중요한 차이가 있어요. Bend the rules는 규칙의 유연성을 발휘하는 것에 가깝고요. Bend the truth는 사실을 살짝 왜곡하는 느낌이 더 강해요.
Bend the rules는 규칙을 아예 깨버리는 거, 브레이크 거랑은 달라요. 아까 그 곧은 막대기 이미지 기억나시죠? 그걸 딱 부러뜨리는 게 아니라 살짝 휘게 해서 예외를 두거나 뭐랄까 허점을 이용하는 그런 뉘앙스인 거죠. 예문을 보면 느낌이 확 올 거예요. 자, 같이 읽어보죠. Sometimes, 때때로는 you have to bend the rules. 당신은 규칙을 구부려야만 합니다. To get things done. 일이 되게 하기 위해서. 다음 문장도요. Can you? 해줄 수 있나요? Bend the rules. 규칙을 구부리는 것을 just this once. 딱 이번 한 번만.
자, 그럼 bend the truth는 어떨까요? 이건 완전한 거짓말이라고 하긴 좀 애매해요. 대신에 자기한테 유리하게 만들려고 사실을 좀 부풀리거나 일부러 빼먹고 말하는 거 있죠. 그러니까 진실이라는 곧은 막대기를 살짝 비트는 그런 행위를 말하는 거예요.
실제 문장에서는 어떻게 쓰이는지 한번 볼까요? 자, 첫 번째, he didn't lie. 그는 거짓말을 하지는 않았어요. But, 하지만 he did bend the truth. 그는 진실을 구부렸죠. A little, 아주 약간. 두 번째 예문도 한번 보세요. 재밌죠? Politicians, 정치인들은 are known, 알려져 있습니다. To bend the truth, 진실을 구부리는 것으로.
자, 이제 다시 원래 그 물리적인 느낌으로 한번 돌아가 볼까요? 이번에는 bend라는 단어가 우리 몸이나 엄청난 노력을 묘사할 때 어떻게 쓰이는지 한번 알아볼게요.
이 표현을 들으면 마치 체조 선수가 허리를 뒤로 완전히 꺾는 그런 어려운 동작이 떠오르지 않으세요? 바로 그거예요. 다른 사람을 위해서 또는 뭔가를 이루기 위해서 정말 등골이 휠 정도로 엄청나게 노력한다는 뜻입니다. 문장 속에서 그 느낌을 한번 직접 확인해 볼게요. She bent over backward. 그녀는 허리가 휘도록 노력했습니다. To make the guests, 손님들이 feel welcome, 환영받는다고 느끼도록. 자, 다음 문장도 따라해 보세요. I bent over backward. 저는 정말 엄청나게 노력했어요. To help him, 그를 돕기 위해서 get the job, 그 일자리를 얻도록. The bends라는 말은요, 이건 사실 좀 과학적인 용어예요. 잠수부들이 깊은 물속에 있다가 너무 빨리 수면으로 올라오면 그 압력 차이 때문에 피 속에 기포가 생겨서 엄청난 고통을 느끼게 된대요. 그때 너무 아파서 몸을 막 구부리게 된 bend 된다고 해서 the bends, 즉 잠수병이라는 이름이 붙은 거죠. 그럼 이런 문장은 보통 어디서 보게 될까요? 네, 바로 이런 식이죠. Divers, 잠수부들, who ascend too quickly, 너무 빠르게 상승하는 risk, 위험을 감수합니다. Getting the bends, 잠수병에 걸릴. 맞아요. 방금 설명드린 것처럼 주로 과학기사 같은 데서 볼 수 있는 표현입니다. 자, 이제 bend의 활용법 중에서 가장 추상적인 단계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이 단어가 어떻게 우리의 정신, 그리고 감정 상태를 아주 생생하게 묘사하는지 한번 같이 알아볼까요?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누군가가 나를 정말 짜증나게 하거나 거의 미치게 만들 때 있잖아요. 이걸 영어로는 어떻게 표현할 수 있을까요? 정답은 바로 drive around the bend입니다. 이 표현의 유래가 되게 재밌어요. 옛날에 어떤 정신병원이 길에 저 굽은 모퉁이를 돌면 around the bend 있었다는 이야기에서 나왔대요. 그래서 누군가를 그 굽은 길 너머로 몰아붙여서 미치게 만든다는 그런 재미있는 이미지를 가진 표현이죠. 이 표현, 감정을 실어서 한번 같이 말해볼까요? That noise, 저 소음이 is driving me, 나를 몰아가고 있어요. Around the bend. 저 모퉁이 너머로 미치게 만들고 있어요. 어때요? 진짜 짜증이 확 올라오는 느낌이 들죠? 자, mind-bending은요, 글자 그대로 생각하시면 돼요. 우리의 정신, 마인드를 확 비틀어 버릴 만큼 아주 복잡하거나 충격적이라는 뜻이에요. 예를 들면 크리스토퍼 놀란 감독 영화 같은 거 있잖아요. 너무 어려워서 머리가 핑 돌거나 엄청난 반전이 있을 때 딱 쓰는 말이죠.
방금 말씀드린 그 영화를 떠올리면서 이 문장 한번 같이 읽어볼게요. The movie had, 그 영화는 가지고 있었습니다. A mind-bending, 정신을 휘게 만드는 plot twist, 줄거리 반전을.
자, 이제 거의 다 왔습니다. 마지막으로 운전이나 사고와 관련해서 아주 실용적인 표현 몇 가지만 더 살펴볼게요. 이건 정말 일상생활에서 자주 듣게 되실 거예요.
딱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는 sharp bend, 바로 급커브란 뜻이에요. 예문 볼게요. Slow down, 속도 줄여. There is 있어 a sharp bend, 날카로운 커브가 ahead, 앞에. 그리고 두 번째, fender bender는요. 차의 펜더, 그러니까 바퀴 덮개 부분이 살짝 찌그러지는 가벼운 접촉사고를 말해요. It wasn't a serious crash. 심각한 사고는 아니었어요. Just 그냥 a fender bender, 가벼운 접촉사고였죠.
자, 이제 오늘 배운 내용들을 쭉 정리하면서 마무리를 해볼 시간입니다. Bend의 핵심 기억나시죠?
Bend랑 비슷해 보이는 다른 단어들이랑 뭐가 다른지 한번 표를 보면서 정리해 볼게요. Bend가 힘을 줘서 구부리는 가장 일반적인 단어라면 커브는 좀 더 부드러운 곡선을 말하고요. Bow는 존경의 의미를 담아서 숙이는 것, stoop은 자세가 구부러진 걸 말해요. 그리고 yield는 압력에 못 이겨서 굴복한다는 뉘앙스가 강하죠. 어때요? 이 미묘한 차이들이 이제 좀 느껴지시나요?
오늘 배운 모든 것을 딱 한 문장으로 요약하면 바로 이겁니다. Bend라는 단어는요, 문맥에 따라서 긍정적인 의미의 유연함이 될 수도 있고 또 부정적인 의미의 왜곡이나 변형이 될 수도 있다는 거죠.
마지막으로 여러분께 질문 하나를 드리면서 마무리할까 합니다. 여러분의 삶에서는 유연하게 구부러지는 것과 절대로 부러지지 않는 것 중에서 과연 무엇이 더 중요하다고 생각하시나요? 이 질문에 대해 한번 곰곰이 생각해 보시면서 오늘 수업을 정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정말 수고 많으셨습니다.